잘 맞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윤회에 대한 선생님의 생각도 듣고 싶습니다. 죽음을 잘 맞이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만히 있으면 돼요. 제가 와요. 내가 환영할 건 없어. 내가 겪어보니까 그렇더라. 그렇죠? 가만히 있으면 되죠. 근데 가만히 있는 게 제가 자주 얘기하지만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제일 어려운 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내가 겪어보니까 그래. 가만히 있는 게 그게 제일 어려워. 왜냐하면 우리는 마음속으로 뭐가 계속 소용돌이 치고 생각하고 하는데 여기에 그냥 휩쓸려 다니는 게 우리 몸 배웠어. 그래서 아주 좋지 않은 생각, 불쾌한 생각이 오면은 어딘가 몸이 반응을 한단 말이야. 가슴이 답답하든지, 응? 무섭다 그러면 어디 오싹한다든지, 등골이 오싹한다 그러잖아요. 그 몸이 반응을 해. 그래서 끊임없이 생각이 없고 느낌이 오고 그런 세상인데, 그래서 고요하다, 여간 어려운 게 아니지. 그러니까 어렵긴 어렵지만, 그러나 우리 선배들의 얘기 들어보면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아주 풍랑이 일고 막 배가 깨어질 것 같고, 어? 위험하고 그런데도 골골 잠을 잘 수 있다. 예수님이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신 것은 너도 그럴 수 있다. 너도 그럴 수 있다. 나처럼. 그러니까 그 방법을 우리가 배우려고 교회도 다니고 성경도 읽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게 아주 구체적이고, 무슨 추상적인 가르침이 없어. 그분의 가르침은 무슨 철학적인 게 아니야. 다 머리 굴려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너무 심플해. 그렇죠? 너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냐? 그럼 그 사람한테 대거리해서 그를 힘들게 하려고 하지 말고 용서하고 그애가 그 사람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라. 그런 거예요. 네. 누가 너 아무 잘못하지 않았는데 한 대 때렸냐? 그럼 너도 가 때리려고 하지 말고 그러지. 그러라는 거예요.
내 친구가 너한테 잘못했어. 근데 그 친구가 미안하다, 잘못했다. 그럼 용서해줘라. 아침에 하고 저녁에 또 해. 그리고 또 미안하다 그러면 또 용서해줘라. 하루에 7번이라도 해라. 이런 얘기야. 예, 7번이 뭐야? 7번씩 70번이라도 하라. 예수님 우리에게 뭘 하라고 하신 것은 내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할 수 있으니까 하라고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걸 하라고 안 그러셔. 그러면 그렇게 하시는 게 잘못이에요. 내가 할 수 없는 걸 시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 의심하지 말고 그분이 해라 한 대로 한번 해봐. 알았어? 해봐. 예수님이 누가 참 이웃입니까? 하고 누가 물었을 때 사마리아 사람 비유를 들어줬죠? 그 사마리아 사람이 어떻게 했냐? 그 쓰러져 죽어가는 사람을 그냥 못 번쩍 지나가지 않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걸로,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마침 자기 타고 가던 나귀의 비상으로서는 기름이 있어. 이 기름을 좀 발라주고, 그리고 이걸로 안 되겠으니까 데려다가 여관에다가 어떤 사람 맡겨놓고, 이 사람 좀 도와주시오. 난 좀 일이 있어 가야 되는데 비용이 들면 내가 갔다 오다가 갚을 테니까 이 사람 좀 해주시오. 하는 얘기 뭐야? 자기한테 그만한 돈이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야. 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해라 이거야. 네가 할 수 없는 걸 하라고 안 그러시지. 할 수 있는 만큼 해. 그래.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에게 이 얘기 들려주고, 누가 병든, 죽어가는 사람의 친구였냐, 이웃이었냐 하고 보니까 그에게 자선을 베푼 사람입니다. 사랑을 베푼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했단 말이야. 그때 예수님, 너도 가서 그렇게 해라. 알면 뭐해? 그대로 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야. 간단하죠? 여러분의 가르침, 아주 예수님의 가르침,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대로 실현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죽음이 올 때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죽음이라고 하는 게 이게 하여튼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도 죽음이라는 걸 많이 경험하게 돼요. 뭐가 있다가 없어지는 거 다 그것도 일종의 죽음이잖아요. 그렇죠? 내가 아끼던 것이 사라진다, 없어진다든가, 그런 거. 그걸 상실, 잃어버린다. 우리가 얼마나 많아 그런 게. 그렇죠? 그랬을 때 너무 거기에 매달리고 집착하지 않고 놔버리는 거예요. 상실 자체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그래, 잃어버렸다. 그래서 이런 살면서 작은 <clears throat> 작은 상처, 작은 죽음 같은 걸 그대로 받아들이는 걸 연습을 쌓아놓으면, 그러면 마지막 순간에 죽음이 하나도 두렵지 않고, 편안하게 죽어가는 모습 자체만 가지고도 많은 사람에게 깊은 감명을 줄 수 있는 그런 죽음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우리 어머니 얘기는 내가 여러 번 했지만 우리 엄마한테 내 눈으로 봤어요. 아, 사람은 저렇게 죽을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엄마 당신도 그럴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저 웃음이 저게 죽을 때도 저 웃음, 저 얼굴 다 그렇게 되기를 기도해. 네. 윤회에 대한 내 생각도, 저는 윤회라고 하는 건 가능하다고 봐요. 내 생각에 어떻게 증명할 수는 없어. 그러나 윤회라는 게 뭐냐니까 전생이 있고 지금 있고 후생이 있고 그렇다는 얘기 아니에요? 사람 생명이 죽지 않고 계속 산다 그런 얘기인데 난 그렇다고 봐요. 그렇게 믿어. 근데 이런 것이 이렇게 내가 윤회를 거절해도 좋아. 또 그걸 받아들여도 좋아. 그건 자기가 자기가 결정하면 돼. 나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하라고 할 필요 없어. 근데 그렇게 해서 그 해석이, 윤회에 대한 자기 해석이 지금의 나의 삶에 좋은 플러스가 되는 그런 영향을 주기를 바라요.
어떻게 해석해도 좋아. 그러나 그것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힘을 주기를 바랍니다. 나한테 힘을 준 거야. 나를 맥 빠지게 하는 게 아니라 힘을 준다면, 그렇다면 윤회를 인정하든 부정하든 그런 건 상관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누가 부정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누가 또 인정한다고 해서 또 없던 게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니까 윤회는 내가 생각나는 대로 그냥 받아들이면 좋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아, 이게 있어. 그러면 그것이 나 오늘 살아가는데 플러스가 된단 말이야. 그럼 좋은 거야. 그게 어디 있어? 이번 삶이 마지막이야. 이게 최 이럴 수도 있어요. 그것이 내 하루를 보람있게 살고 가치 있게 사는데 도움이 된다면, 그거 좋아. 윤회만 그런가? 다른 것도 그렇지 않을까? 자, 2번. <clears throat> 로마.